허접한, 허술한 무혐의 결정할 수 있는 거예요?
저는 할 수 있다고 봅니다.
할 수 있다.
네.
이 사건에서 보고받은 적 있습니까?
보고받은 적은 없습니다만은
일 차장이 누굽니까? 당시에 그러면.
당시 일 차장은 지금 대전지검장이고요. 이, 이두봉 지검장이고
성함이 어떻게 됩니까? 당시 주임 부장검사는 누굽니까?
부장검사는 형사 칠 부장 아닌가?
칠 부장입니다.
네, 김유철 지금 원주지청장인데 없습니다.
보고받은 적 없다. 이 사건에 대해서 전혀 관심을 기울이지 않았습니까?
아니 이거는 사건 자체가 부장전결 사건입니다. 아예 보고가 올라오진 않습니다.
그게 윤석열식 수사입니다. 총장님이 관심 두는 사건은 무한대의 수사.
아니요. 이
총장 잠깐 들어보세요. 총장님이 관심 없는 사건은 육 개월간 전광석화와 같이 보고도 안 받고 부장 전 들어보세요.
관심의 문제가 아니고 이 전결이라고 하는 거는 규정에 따라서 하는 겁니다.
들어보십시오, 총장. 들어보세요. 오늘 국정감사장 나오셨어요.
네.
그죠? 관심 없는 사건은 이렇게 부장에게 책임을 넘깁니다. 만약에 그때 우리 윤석열 총장이 전가의 보수처럼 했던 인디언 기우제식 수사, 무한대 수사, 저한테 했은 표현입니다. 무한대식 수사. 그 수사를 했더라면 그 뒤에 작년에 무려 사천칠백억, 올해 오천백억, 일조 원 가까운 민간 투자가 안 들어왔습니다. 공기업들 마사회, 한전, 농어촌공사 이십억, 삼십억씩 안 들어왔습니다. 근데 이거는 부장 전결이기 때문에 나는 관계없다. 총장님, 이번 라임 사건, 라임 사태, 옵티머스 사태에 대해서 추미애 장관의 수사지휘에 대해서 총장님이 뭐라고 내셨냐면 대규모 펀드 사기를 저지른 세력과 비호 세력 단죄하다. 단죄해달라. 피해자들의 눈물을 닦아주고, 그러면 지금 윤석열 검찰총장은 피해자들의 눈물을 닦아주고 라고 했지만 작년 봄 윤석열 서울중앙지검장은 피해자의 눈물이 보이지 않은 겁니까?
피해가 없었습니다.
무슨 말씀이에요?
전파진흥원은요.
그거는 회수했다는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 거죠.
아닙니다. 이미 다 회수된 상태에서 수사 의뢰가 왔다고 저는 보고 받았습니다.
바로 그 점이 단견이라는 겁니다.
네.
바로 그 점이 총장님이 이 사건에 대해서 아무런 관심도 기울이지 않은 단적인 증거예요. 그거는 전파진흥원만 봤기 때문에 그래요. 그 당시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민간 투자자들이 이미 삼천이백억 원이 들어왔어요. 그 점 보지 않았어요. 심지어 라임 사태에 대해서 지금 단죄하라고 얘기했던 그것도 작년 사월 무혐의 결정 내기 전에 이미 금감원의 예비조사, 사전조사가 있었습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이 누굽니까? 이걸 몰랐다?
아니 형사부에 형사부에 배당된
보고받지 않았기 때문에 몰랐다.
아니 이 사건이 네.
총장님, 자세를 똑바로 해주세요. 지금 수감기관입니다.
네. 네네.
보고받지 못했기 때문에 나는 몰랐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제가 보기에는 윤석열 총장과 윤석열 검사가 그동안 중요한 사건에서 휘둘렀던 그 칼과 어울리지 않습니다. 근데 제가 한번 따져보니까 이천십팔 년 재작년 십일월 이십일 날 삼바 사건 고발이 됐습니다. 뉴스타파 보도에 의하면 정말로 제가 이건 궁금해서 여쭙습니다. 그날 삼성과 무관하다고 할 수 없는 중앙일보 사주를 만나셨습니까?
제가 언론인들을 많이 알지만 상대방의 입장이기 때문에 제가 누구를 만났다는 건 확인해 드릴 수 없지만 삼바 사건은 밖에서 너무 심하다 할 정도로 저희가 지독하게 수사를 했습니다.
만나셨습니까? 안 만나셨습니까? 제 질문의 요지가 아닙니다. 만났습니까? 안 만났습니까?
그거는 제가 누구를 만났는지는 확인해 드리기 어렵습니다. 그걸 어떻게 확인을 합니까? 상대방이 있는데.
아까 추미애 장관 수사지도에서 중상모략 제가 쓸 수 있는 가장 점잖은 단어라고 내가 어디 갔습니까?
예? 네.
만났으면 만났다고 얘기를 해야죠.
아니죠.
안 만났으면 안 만났다고 얘기를 해야죠.
아니, 제가 누구를 만난 거를 그 사람도 있는데,
네, 일 분 안에 마무리해 주십시오.
자, 서울중앙지검장이 서울중앙지검장이 이렇게 언론사주들, 조선일보 사주도 만났다는 보도가 있는데 이렇게 언론사주들 만나는 것이 관행입니까?
예? 아니, 그, 만약에 이게, 네. 과거에는 많이 만난 거로 저는 알고 있고요. 저는 오히려, 어? 저, 그렇게 높은 사람들 잘 안 만났고, 제가 만나도 부적절하게 처신한 적 없습니다.
이분들 만나냐고 여쭙는 겁니다.
그리고,
예의를 갖추고 제가 여쭙는 겁니다. 만났습니까? 안 만났습니까?
아니, 제가 누구 만난 건지 그 상대방에 대해서는 그거는, 그걸 어떻게 얘기를 하겠습니까?
네, 아니라고는 말 못하네요.
예. 그리고 이 사건은
미국의 법무부 장관, 검찰총장을 지내고 연방대법관을 지낸 로버트 잭슨은 검사가 악의나 비열한 동기를 가지고 행동할 때는 최악의 권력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검사는 사회의 어떤 집단에 대해서도 최대한 사심 없고 공정한 태도를 유지해야 된다. 공정한 태도를 유지해야 된다. 어떤 집단과 어떤 사람들. 윤석열 정의는 본 의원이 느낄 때, 너무나 우리 윤석열 총장을 잘 아는 본 의원이 느낄 때 선택적 정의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그리고 삼성 수사 철저하게 했습니다.
안타깝게도, 그걸 오후에 계속 진행을 이어갈 겁니다. 안타깝게도 윤석열이 갖고 있는 정의감, 공정심, 이 부분에 대한 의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누가
네, 마무리해 주십시오.
그것도 선택적 의심 아니십니까? 과거에는 안 그러셨지 않습니까? 과거에는 저에 대해서 안 그러셨지 않습니까?
이 차, 삼 차 질의를 통해서 이런 논쟁을, 이런 논쟁을 매너 있게 하기를 원합니다.
어?
네, 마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다음은 존경하는 박주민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총장님, 아까 박범계 의원님 질의했을 때 어, 전파진흥원의 수뢰, 수사 의뢰 사건 관련돼서 보고를 받지 않았다라고 얘기하시면서 전파진흥원의 경우에는 피해를 안 본 것으로 알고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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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다 회수했기 때문이죠.
그런 거로 알고 있습니다.
예.
원리금이 다 회수되고, 네.
자, 그런데 잘못 알고 계신 부분이 하나 있는데요. 그 수사 의뢰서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본인들을 위해서 수사 의뢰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네. 네.
어, 과기부가 감사해보고 자기네들이 살펴보니까 이 펀드 운영이 너무나 수상하고 이상해서 다수의 선의의 국민들이 피해를 볼 것 같아서 수사 의뢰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박범계 의원님이 질문하셨던 그것, 이 사건을 수사할 때는 왜 일반 서민들의 피눈물이 보이지 않았느냐라는 질문은 오히려 맞는 질문이신 거고요. 총장님 답변을 잘못하신 겁니다. 나중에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그 수사 의뢰서. 자, 저는 어, 라임 관련돼서 좀 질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박범계 의원님이 질의하셨을 때 어, 보고를 받았냐, 옵티머스 관련돼서 그 전파진흥원 수사 의뢰 사건에 대해서 그랬더니 뭐라 그러셨냐면 어, 규정에 따라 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셨고, 박범계 의원님이 아니 그런 게 아니라 관심이 없어서 그런 거 아니냐 그랬더니 관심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하는 것이 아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니, 알아야 관심을 가질 거 아닙니까?
자, 그리고 규정에 따라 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그죠? 방금 하신 말씀이시니까 부정하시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네.
자, 한번 띄워주시죠, 피피티. 자, 검찰 보고 사무 규칙입니다. 저기 사건에 대해서는 각급 검찰청의 장이 상급 검찰청의 장과 법무부 장관에게 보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규정입니다. 맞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 다음에 부패범죄 수사 절차 등에 관한 지침에 따르면 어떻게 될까요? 저는 이게 비공개라서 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지난번에 박범계 의원님이 자료 제출을 요구했을 때 자료로 나오면서 그 앞에 설명이 대강 있는 것이 따라왔어요. 그 규칙이 온 게 아니라 이런 규정이 있다라고 하면서 설명이 따라온 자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보고 저도 이 규정을 얻으려고 노력했었던 건데, 제가 듣기로는 이 절차에 따르면 부패 사건의 경우에는 반부패 부장, 대검의 반부패 부장에게 수사 진행 상황 등에 대해서 보고하도록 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틀립니까?
그렇습니다.
예. 자, 아까 총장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셨습니까? 수사는 절차에 따라서, 규정에 따라서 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규정을 제가 지금 두 가지 보여드렸습니다.
네.
이 규정에 따르면 보고 및 지휘체계, 라임 사건의 보고 및 지휘체계는 어떻게 돼야 되느냐? 저렇게 돼야 되는 겁니다. 즉, 대검의 관련 수사 지휘과장, 대검 관련 부의 부장한테도 다 보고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맞죠?
예.
규정에 따라야 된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근데 실제 이 사건에서 야당 정치인에 관련돼서는 어떻게 이루어졌습니까? 규정에 따라서 이루어졌습니까? 보고 절차가 규정에 따라서 이루어졌습니까?
<clears throat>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잠깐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시간을 좀 주십시오. 자, 일선청에서 수사를 하다가 어? 어차피 오픈된 사건은 다 저 담당 부장이 자기 청의 결재를 거쳐갖고 대검 반부패부의 과장에게 이메일로 수사 상황을 다 보고를 하면 저는 반부패 부장을 통해서 받습니다.
말씀하시더라도 좀 짧게 얘기해 주십시오.
네네.
예.
그렇지만 초기 첩보 단계는 어? 검사장이 들고 와가지고 어? 저한테 직보하는 경우들이 꽤 있습니다. 이게 왜냐하면 진술이, 진술만 딱 나왔다거나 또는 전문 진술인데 누가 누구한테 로비를 했다. 그런 게 나올 때는 그때는 당사자 본인도 자기가 수사 대상인지 모르고 전혀 지금 알려져 있지 않은 상태인데 그때는 검사장들이 저한테 직보를 하면 제가 그래 수사도 해봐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알겠습니다. 자, 총장님, 총장님, 총장님. 자, 분명히 지금 말씀하신 거에 따르면 첩보 단계라서 그런 식으로 처리했다라고 얘기하시는데, 아, 그렇게 한다고 얘기하셨는데, 자, 오월에 전임 남부지검장이 면담할 때 보고를 했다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 첩보까지 이렇게 가는 건 아닙니다. 네. 아, 처리한 게 아니라 원래 그렇게 하는 겁니다. 네. 네. 그 오월 말경에 제가 그 첩보를 들은 기억이 납니다.
예, 오월 말경에. 예, 예, 오월 말경에. 근데 그 무렵부터 팔월까지 삼 개월 정도는 대검 반부패 부장이나 법무부나 아무, 아무도 이 사실을 모르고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예. 네. 네네. 뭐 저도 몰랐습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그 야당 정치인으로 지목되어 있는 그 윤모 변호사에 대해서 압수수색 영장 언제 발부됐고 언제 집행됐습니까?
진행 상황. 예. 네네. 네네. 그 모르겠습니다. 언제 아프죠? 이게 전부 저거 아니에요? 계좌.
자, 그래서, 그래서 이 사건이, 이 사건이 절차와 규정대로 진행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계좌하고 통신이
이 사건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있었던 법무부와 대검 통틀어서 제대로 알고 있었던 사람, 알고 있었던 사람, 대검과 법무부 통틀어서 한 명입니다.
네.
그 한 명이 누굽니까?
뭐 남부지검장입니다.
총장님입니다. 총장님.
아니, 저는 첩보를 네.
총장님 말고는 대검과 법무부에서 이 사건에 야당 정치인이 연루돼 있었다는 걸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는 겁니다.
아니, 야당 정치인이 연루가 돼 있으니까
이게 총장님, 이런 식으로 수사가 진행되는 게 정상입니까?
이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습니까?
그리고 반부패부라는 거는 독자적인 부서가 아니라 총장의 참모고요. 검사장이 저한테 직보하는 이유는 뭡니까? 아직 이 단계에서는 저 아랫사람들 참모들하고 공유하지 말아달라는 거기 때문에 네.
자, 총장님, 총장님, 총장님이 아까 뭐라고 얘기하셨습니까? 수사는 규정대로 하는 것이다.
네.
자, 아까 옵티머스 사건에 대해서는 규정이 그렇기 때문에 난 상관없고 난 아무 문제 없다라고 얘기하시더니 지금 규정을 안 따르는데 그렇게도 합니다.
아니, 그거는 아니 그럼 제 말씀을
그러면은 총장님은 규정을 어겨도 되고 뭐 마음대로입니까?
아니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고요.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중앙지검에 일선검찰청에 사건을 배당하면 그 사건의 종류에 따라서 처리할 때
총장님이 책임지실 때는 규정을 들어서 규정을 방패로 피하시고 총장, 총장님이 어? 규정을 위반했을 때는 또 그렇게도 합니다라고 규정을 오히려 무시하시고.
규정 위반이 아닙니다. 아니 그러면 얼마 전에 그 허인회 무슨 저 그 씨가 뭐 저 어? 얼마 전에 구속이 됐는데 그런 것도 북부지검장이 저한테 와서 보고하고요. 그리고 이번에도 그 김봉현 씨 관련된 저것도요.
자, 이거를
최초로 저는 수원지검장한테 수원지검장이 퇴근길에 와서 봉투에다가 딱 주면은 제가 보고 이거는 남부에서 할 거니까 남부로 넘겨줘라. 그렇게 하고 봉투채로 그냥 돌려주는 거지. 검사장이 총장한테 직보하는 거를 총장이 참모 조직하고 쉐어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거는 수사가 진행이 돼가지고
그럼 이 규정은 왜 있습니까? 이 규정은 왜 있습니까? 아까 규정대로 수사를 해야 된다고 그러셨잖아요.
아니죠. 이거는 자기네들이 보고할 때 이렇게 보고하라는 거지 첩보 단계부터 이렇게 다 보고하는 법이 없습니다.
자, 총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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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를, 보고를 계통에 따라 절차에 따라 하도록 규정을 마련한 이유는 뭘까요?
보고를 할 때는 이런 식으로 하라는 겁니다. 네. 아니 이거는요.
그것은 적절한 수사가 이루어지도록 내부 시스템을 적절하게 가동시키기 위한 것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총장이 마음대로 사건을 왜곡할 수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수사하는 사람들이 보고해야 될 걸 보고하지 않고 은폐하는 것, 이런 걸 막기 위해서 이런 시스템을 어렵게 힘들게 지금까지 만들어왔던 거 아닙니까?
아니 지금 일선에서 네.
그리고 총장님도 이런 규정을 따라서 수사하는 게 맞다라고 아까는 얘기하시더니 지금은 그렇게 안 해도 된다, 그렇게 안 하기도 한다. 도대체 어떤 게 맞는 겁니까?
아니 지금 보고 체계와 사건을 처리할 때 결재 지금 그 라인하고 지금 좀 두 개를 막 혼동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중앙지검에서 형사부에 배당된 사건은 법조인 비리 이런 거 말고는 일단 검사장한테 올라오는 게 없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지금 보고 체계인데요. 보고라고 하는 거는 수사하는 사람들이 예? 수사하는 사람들이 보고할 사항이 있을 때 하는 거고 검사장이, 검사장이 이거는 총장만 일단 알고 계셔야 될 때는 자기가 직보를 해주고 그러고 자, 이 첩보 수사해라 하고 총장이 오더를 주면 이제 기본 내사를 위해 가지고 그 통신이나 뭐 계좌 이런 거 할 때는 뭐가 특별히 나오는 게 없을 때는 대검 보고 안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사람들 불러서 이제 진술도 하고 어느 정도 실체가 나면 그때부터 이거는 뭐냐면 총장 보고를 이런 루트를 통해서 보고하라는 거고 저도 첩보 단계에서 수사하라고만 제가 재가를 했으면 그 다음부터는 저도 반부패부를 통해서 보고를 받지 직접 보고를 안 받습니다. 직접 보고 받는다는 거는 그 일선에서 저한테 와야 되는데 얼마나 귀찮습니까?
자, 총장님.
그러니까 자기들이 메일로 반부패부에 넣어주면 반부패부는 같은 청에 근무를 하니까 과장이든 부장이든 저한테 와서 보고를 하고, 저도 지금 말씀하신 그 사건은 수사해라, 철저하게 해라라고만 말해놓고 아마 이게 그 핵심적인 증인을 빼고는 조사가 다 된 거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 칠, 팔월에 무슨 인사도 있고, 그리고 자금 추적하고 이, 이게 왜냐하면 이 말이 처음 나오는 그 이모 씨라는 데서 이 이제 전문으로 나온 거거든요. 이 야당 정치인에게 직접 로비한 사람이 아닙니다. 들은 얘기 또 전전문 이 상태에서 저한테 보고를 했기 때문에 이제 실제로 이 진술이 맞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광범위하게 계좌 추적과 통신을 한 겁니다. 그 과정에서는 뭐가 나오는 게 있을 때 이제 총장 보고를 해야 되고, 이 보고 절차라고 하는 거는요, 저한테 보고하는 절차지 그냥 반부패 과장이나 반부패 부장이라는 거는 총장 참모고 총장 보고는 이런 방식으로 하라는 겁니다. 어?
자, 네, 총장님.
무슨 말씀이십니까?
그 박주민 의원님 지금 발언 시간이 다 끝났기 때문에 더 이상 마무리해 주시고요.
독자적인 권능이 있는 게 아닙니다.
그냥 마무리해 주시고 검찰총장께서도 모두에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게 칠 분씩 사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안에 답변을 맞춰주시고 꼭 답변을 더 추가로 할 필요가 있다. 이럴 때는 위원장의 허락을 받아서 답변을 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드렸는데 지금 뭐 칠 분이 아니라 팔, 거의 뭐 십 분이 지나도 계속 답변을 하고 계셔서 그 좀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네. 네.
또예요? 예, 말씀하십시오.
이건 지금 이제 우리 윤석열 총장께서 답변을 제가 드, 들으면서
네. 네.
마이크에 대고 말씀해 주세요.
이게 자칫한 예, 윤석열 총장님 답변을 들으면서 이게 자칫 잘못하면 윤 총장님이 어 이게 위증이 될 수도 있는 발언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이 자료를 한번 좀 요청을 드릴게요. 오늘 아침에 아니 제가 알아서 할게. 아니 가, 아니 제가 지금 위원장한테 하고 있어요 지금. 누구한테 하는데 내가. 내가 김도읍 의원한테 한 게 아니에요 지금. 아니 위원장님 이 간사라고 그래서 아니 동료 의원 발언을 이렇게 방해해도 되는 겁니까 아까부터?
예, 그냥 말씀하세요. 예.
아이 참. 아니 나도 성격이 괜찮은 사람이 자꾸 이렇게 목소리 높이게 하지 말고. 자, 오늘 아침에 우리 그 박순철 씨인가요? 우리 박순철, 박순철 검사, 남부지검장. 그 양반이 사건 쓰면서 올렸다는 글에 의해 입니다. 거기 보면 제가 자꾸 불러드릴게요. 야당 정치인 비리 수사 부분은 오월경 전임 서울 남부지검장이 격주마다 열리는 정기 면담에서 면담 보고서를 작성하여 검찰총장께 보고하였고 그 이후 수사가 상당히 진척되었으며 팔월 삼십일 그간 수사 상황을 보고했, 뭐 대검에 보고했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총장님 얘기는 첩보 보고 받고 끝이라는 거고 이 남부지검장 얘기는 격주 정기면담에서 보고서까지 작성해서 보고를 했대요. 이 박순철 지검장이 어, 이 글에 올린 이 내용이 사실이면 우리 윤석열 총장이 위증이 되는 거고 윤 총장님 말씀이 맞으면 이 박순철 지검장이 허위로 성명서를 발표한 거예요, 지금.
아니, 그럼요.
자, 이 정기면담 면담 보고서라는 게 있습니다. 이 작성해서 보고했다는데 이 자료 좀.
에, 김종민 의원님, 예, 지금 말씀하시는 것은 구체적인 수사 중인 사건에 관한 자료 요구이기 때문에 우리 위원회에서 요청을 해도 받기가 어렵습니다. 오히려 그냥 나중에 그 다른 위원님들이나 아니면 김종민 의원님 저 뭐야 발언 그 질의 순서에 직접 그 저 질의를 하시는 게 낫겠습니다.